안녕하세요. 오늘은 매트 전문업체 A 고객사의 IECHO 평판 커팅기 티케이 포에스 이오일육 모델을 납품하였습니다. A 고객사는 두꺼운 소재를 얼마나 정확하고 깔끔하게 커팅할 수 있는지를 가장 중요하게 체크하였었는데요. 사십 밀리미터까지 되는 V컷과 헤드 이동이 X, Y축 모두 기어탑인 점을 높게 평가하여 타사와 비교 끝에 IECHO 티케이 포에스를 결정하였습니다. 티케이 포에스의 표준 크기는 이천오백에 천육백 밀리미터로 크게는 오천오백에 삼천이백 밀리미터 뿐만 아니라 소비자가 원하는 맞춤 사이즈도 제작이 가능합니다. Triple head 구성으로 여러 tool을 한 번에 장착 가능하고 라우터를 이용 시 자동 end mill changer가 달려있어 최대 아홉 개의 라우터 비트를 편리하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동 칼날 높이 조절은 광학 센서로 정확하게 측정하여 작업물의 오차를 줄여줍니다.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티케이 포에스는 다양한 산업에서 자동 가공을 지원하는 고효율 장비입니다. 풀커팅, 반커팅, 각인, 홈파기, 오시선, 마킹 등을 정밀하게 수행할 수 있고 컨베이어 시스템으로 연속 작업이 가능합니다. 비교하셔도 좋습니다. 플래그십 장비를 경제적인 가격으로 안내드립니다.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소재는 싸인원으로 전국 최저가 쇼핑몰.